찰스는 횡단보도를 기다린다. 무슨 생각으로 기다리는 걸까? What do you think about? 찰스는 어떻게 생각해? 몰라 몰라. 몰라가 어금니라는 영어로 확인하는데 난 잘 모르겠다. 진짜 추워서 주인이 입이 미쳤나 보다. 드디어 마포구청에 도착했다. 날이 추워서 그런지 주인이 맛이 갔다. 찰스, are you scared? 무서워? I don't scare. 난 안 무서워. 추워서 그런지 안 쓰던 영어를 쓴다. 이제 찰스는 횡단보도를 건널 준비를 한다. 우리 찰스는 기다리는 중. 우리 찰스도 추운지 하품을 한다. 이 머나먼 도로를 건너야지 집이 나오기 때문이다. 반려견 놀이터로 가는 중에 갑자기 찰스를 위해서 노래 하나를 불러주고 싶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 부르는 노래가 하나가 있다. 사람이 없을 때 빨리 불러야겠다. 그거는 달려라 하니 노래다. 물론 나는 음악을 전공했지만 때로는 성악도 전공했으면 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나는 심정으로 찰스의 낙엽 소리와 함께 집사의 노래가 이어지겠다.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우리 찰스의 귀여운 엉덩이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여기까지 있다. 내가 생각해도 참 못 들어주겠다. 구독자분들한테 못 들었던 노래로 하겠다. 다시 고고싱 하겠다. 여기서 찰스의 발자국 소리를 들어보자. 드디어 월드컵 안까지 월드컵 다리까지 도착했다. 찰스는 오늘 월드컵으로 어디로 갈지, 월드컵이 너무 넓어서 어디로 행선지를 잡을지 궁금하다. 엊그제 아침 일찍 왔던 똑같은 장소이다. 옷을 입혀두니 분위기가 달라 보인다. 역시 사람이건 강아지건 뭘 입혀두면 더 빛나는 것 같다. 우리 찰스 겨울이 다가오는데 춥지 않게 더 따뜻하게 누나랑 잘 지내자.
여전히 오늘도 낙엽의 덕후 웰시코기 찰스. 이 주머니 안에 뭐를 넣어보고 싶다. 끈질긴 집사의 호기심. 오늘도 찰스는 냄새를 또 맡는다. 도대체 풀밭에 어떤 강아지가 밥을 먹고 흘렸나? 오늘도 순찰 중이다. 우리 찰스 보조. 오줌을 한번 싸시고 이제 저녁을 배경으로 우리 찰스는 반려견 놀이터로 향한다. 오줌 싸고 뒷걸음질도 한다. 월드컵 경기장을 올라간다. 그래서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하나, 둘. 옳지. 하나, 둘. 하나, 둘. 드디어 도착. 컵 경기장에 거의 다 와간다. 근데 찰스는 오늘도 아직 낙엽이 떨어진 낙엽이 촉감이 좋아서 그런지 꼭 항상 낙엽 위에서 저렇게 오줌을 싼다. 낙엽에다가 물을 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찰스도 낙엽 밟는 소리가 굉장히 좋은가 보다. 또 낙엽으로 간다. 낙엽의 달인 같다. 낙엽 냄새 맡기 달인. 지금 찰스는 마약을 찾는 듯 낙엽으로 걸어간다. 잠시 감상해보자. 아무것도 없는 듯 다시 나왔다. 이제는 저쪽 낙엽으로 뭐가 있나 보는 중이다. 이 궁둥이 너무나도 귀엽다. 찰스야, 너는 낙엽을 왜 이렇게 좋아하니? 나 혼자 쫑알거리는 것도 참 이제는 좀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계속 찍다 보니 익숙해지기도 한다. 남들이 좀 이상하게 볼지 모르더라도 나의 유튜브를 위해서 나는 스스로 노력한다. 정말 유튜브를 내가 녹음한 말과 노래 배경과 함께 계속 보다 보니 나도 모르게 나의 힘든 그런 삶을 사진과 영상과 노래를 통해서 보다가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기도 했다.
찰스 고고싱! 찰스는 오늘 새로 산 곰돌이 푸 옷을 입혀봤다. 역시 똥은 풀밭이 최고지. 찰스야, 우리 찰스 옷 입으니까 더 간지나는데 불냄새 좀 그만 맡아라. 근데 너무너무 귀엽다. 찰스 가자! 고고싱! 찰스 어디로 가요? 풀냄새 맡고 어디로 가요? 수색 중이에요, 찰스. 찰스 마약 찾으러 가는 것보다 띠용띠용 마약 찾는 중. 찰스. 띠용띠용. 너무나도 잘 어울린다. 오줌도 싼다.